안녕하세요. 빨간마이TV 운정몽땅 부동산 장소장입니다. 요즘 핫한 야당역, 야당역 상권을 제가 자꾸 가는데요. 그만큼 요즘에 관심도가 그쪽에 많이 쏠려 있어서 제가 그쪽을 많이 가거든요. 그리고 또 오픈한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규모로 오픈돼 있는 업종들이 꽤 돼 있는데요. 그 중에서 어, 유은타워 오 차, 채움 오피스텔이 있는 유은타워 오 차에 그 수변 쪽 일 층, 수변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부분 있잖아요. 일 층에는 투썸 플레이스 있고요. 거기에 그 진심인 계약 속초 N이 어, 전용 면적 지금 백육십팔 평, 그러니까 한 백칠십 평 정도, 그리고 분양 면적으로는 한 삼백오십 평 규모로 해가지고 지금 오픈을 해서 영업을 하고 있죠. 그 옆쪽으로 해가지고, 어, 라운지바가 들어와 있습니다. 라운지바가 더 규모가 커요. 전용 면적은 지금 한 이백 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분양 면적으로 사백 평 규모의 라운지바, 이름은 골드문입니다. 빨간마이가 출동을 해서 지금 골드문을 한번 다녀왔습니다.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일단은 한번, 어, 제가 서두가 좀 길었죠? 일단 한번 가보시죠. 여기가 유은 오 차 채움에 지금 골드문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직 정식 영업시간이 아니어서 아직은 좀 조용한데요. 지금 한 바퀴 제가 둘러보고 있습니다. 벽면으로 해가지고, 어, 이렇게 음악들이 나오면서 뮤직비디오가 나오고요. 여기 코너, 안쪽 코너에는 지금 정식 영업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등이 안 들어와 있는데요. 어, 안쪽 코너에는 여러 명이 같이 안, 앉을 수 있는 이렇게 테이블이 되어 있고요. 안에 삑 디귿자로 해가지고 앉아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지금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있는데요. 어, 이 가운데 안쪽으로 해가지고는 이렇게 바가 되어 있습니다. 바가 되어 있어서, 어, 이렇게 앉아서 바텐더에게 음식을 주문하거나 음료를 주문하거나 술을 주문해서 먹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지금 공간이 많습니다. 저도 기성세대라 이런 라운지 바, 어, 이런 데를 지금 잘 안 와봤는데요. 여기서 음료나 칵테일 그리고, 어, 다른 것들을 주문하는 곳입니다. 여기를 보면은 특이하게 이렇게 터치 스크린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도 한 번도 지금 해보질 않아 봤는데요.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음료 주문하고 안주, 중요한 안주 이렇게 주문하고 종류가 그림은 안 되어 있는데 종류는 되어 있네요. 주문을 할 수 있게끔 바틀 세트도 있고요. 어, 안주도, 양주도 파네요. 그리고 받습니다. 지금 촬영을 한다고 이렇게, 어, 조명을 잠깐 켜주셨는데요. 한 바퀴 쭉 둘러보면 요런 컨셉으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직 홍보를 정식으로 하지 않아서, 어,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한번 제가 와봤고요. 여기가 지금 유은타워 오 차 채움 오피스텔 지하에 있는, 어, 지상 수변 쪽으로 해가지고는 일 층이에요. 그쪽에 있는 지금 골드문입니다. 저 안쪽에 보면 지금 파우더룸하고 보관함도 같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저쪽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되어 있네요. 아, 요렇게 여기는 보관함이네요. 보관함에 보면 이렇게 지금, 어, 키가 되어 있습니다. 내가 내 짐 같은 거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네요. 저 위에 이렇게 붙어있는 스티커가 로봇이 와서 음식을 서빙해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네요.
배달 로봇.
음식 배달 로봇이.
잠시 지나가겠습니다.
어, 로봇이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 운정에서 이거 처음 보는데요? <laughs> 오, 이 번 테이블로.
이. 고객님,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 고마워요. 잘 가요. 아, 로봇이 가네요, 또. 아, 요렇게 가고 있습니다. 야, 여기 처음이네요. 예, 골드몬 지금 바깥에 나왔습니다. 바로 이 층에는 지금 투썸 플레이스가 있고요. 요 앞에가 지금 여기가 수변이라서 운정 호수공원으로 이어지는 수변이죠. 그래서 운치가 있습니다. 저 앞쪽에 에펠타워, 유은, 월드타워 칠 차, 유은타워 일 차, 그리고 저기 연세프라자, 저 앞에 볼링장이 있는 유은타워 칠 차, 그 옆에 새마을금고가 있는, 어, 삼룡타워고요. 저 그쪽 건너편 파란색 부분이 있는 데가 명동프라자, 그리고 그, 그 옆으로 노란색이 보이는 데가 삼룡시네마 그입니다. 어떠세요? 어, 이백 평 규모의, 그러니까 분양평으로는 사백 평 규모의 어, 그 이제 큰 라운지바. 어, 저는 좀 사십 대 중반에서 후반으로 넘어가는 저한테는 조금 생소한 그 컨셉이 좀 잡혀 있고요. 옛날에 우린 가면은 무조건 메뉴판부터 봤는데 거기는 이제 터치로, 어, 스크린으로 해가지고서는 이렇게 주문을 하고, 그리고, 어, 그 티비 뉴스에서만 보던 그 로봇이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안주를 갖다 주는 그런 컨셉은 저는 처음 봤습니다. 저 운정 신도시에 그런 컨셉이 없는 것 같은데 최초의 시도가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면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어, 그런 그 신세계, 아, 신세계 또 제가 이제 예전에 우리 저 이십 대 초반에는 락카페라고 되게 유행을 했거든요. 거기처럼 그 스크린이 굉장히 많아요. 스크린이 많고 그 음악을 굉장히 크게 튼답니다. 저도 애기 엄마라 저녁에 이렇게 유흥 문화를 못 즐겨요. 그런데, 어, 굉장히 음악을 크게 틀어가지고 그 기분 좋은 리듬감, 아, 친구들이 그렇게 나와서 이렇게 같이 술 먹으면서 춤도 추고 그런다고 하니까 가셔가지고 새로운 또 명소가 생겼으니까 한 번쯤 가보셔서 한번 아, 이렇게 이런 것도 운정에 생겼구나 하고 가보실만 하실 거예요. 어, 이렇게 운정의 곳곳을 빨간마이가 열심히 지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저 빨간마이 장소장이 더 열심히 뛸 거고요. 유은타워 오 차 거기 가보시면 팔당 닭발도 들어와 있고 속초엔도 들어와 있고 투썸도 들어와 있고 한식 뷔페도 들어와 있고 여러 개의 업체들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빈 곳도 조금 있어요. 그래서 거기 분양가 임대 아직 남아 있거든요. 어, 남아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저한테 한번 문의를 주시고요. 골드문도 아직 분양이 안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명소, 파주의 운정의 명소가 되는 골드문, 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시면 또 빨간마이 운정몽땅 부동산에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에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릴게요. 다음 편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